주랑 이번 주 성경 구절 같고요. 다음 주랑 다다음 주까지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지난주는 뭐냐면 세례 요한이 아니라 그리스도시고, 이번 주는 예수님은 엘리야가 아니고 그리스도시고, 또 다음 주 또 다다음 주 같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진하게 붙잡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말씀의 힘을 주시는 그리스도란 제목으로 말씀을 받았는데, 먼저 서론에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엘리야가 아니라 그리스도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느냐 예수님 물어봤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랬어요. 그럼 너희는 날 누구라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엘리야는 능력의 선지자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귀한 선지자인데, 그리스도 빠진 엘리야는 그리스도 없는 능력 추구하는 건 뭐냐면 신비주의예요. 예수님 그리스도는 신비하신 분이지만 신비주의가 아니고 우리는 복음을 붙잡아야 되거든요. 자, 그럼 신비주의가 뭐냐? 첫 번째, 영이신 하나님을 영적인 것을 육신적으로 체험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신비주의입니다. 예를 들면 기도하다가 집중하다 보면 방언을 할 수 있지만 이 방언을 오직으로 강조한다든지, 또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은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의 종으로 세웠다는 것은 부족하지만 가르치는 은사를 주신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각각의 은사를 주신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 여전도회 분들에게 하나님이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은사를 주셔가지고 지금은 괜찮은데 결혼하고 몇 년 동안은 집에서 힘들었는데 주일마다 치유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은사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런 은사를 너무 강조하는 거예요. 복음처럼. 이게 바로 이제 신비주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조하고 이거 하다 보니까 신비주의의 끝은 불건전 신비주의가 되는 겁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그리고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아프면 병원 가면 되는데 병원 안 가도 돼, 기도만 하면 돼, 그리고 막 때리면서 마귀 떠나라 하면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아니라 두 번째 어떻게 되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적 체험이 아니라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2장 13절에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해야 분별할 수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영적 체험하는 겁니다. 그럼 영적 체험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 예수님이 잘 말씀하셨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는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영적 체험은 말씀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영이신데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성경책을 놓고 뭐 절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육신적 체험이 아니라 영적 체험이 그리스도를 붙잡는 비밀인데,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여러분에게 참된 힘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삶의 답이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아닌 그리스도를 붙잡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말씀 중심이라는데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마다 성경 구절은 다르고 제목은 달라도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탄은 그리스도만 놓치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그리스도만 두려워하거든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그리스도는 방금 말한 것처럼 요한 1서 3장 8절에 마귀의 권세를 멸하신 참된 왕이시거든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대신 속죄하시기 위하여 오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 다시 말해서 지옥 권세를 깨뜨리시기 위하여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우리는 항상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붙잡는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힘이요, 우리에게 답이고 성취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신비주의가 아니라 예수님은 그리스도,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더욱 깊이 깨닫고 누리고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본론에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교회에서 늘 강단에서 선포되고 여러분의 현장에서 말씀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사도행전 5장 42절이거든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했어요. 그들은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 되도록 교회에 대한 사역에 대한 것을 한번 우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교회 사역 세 가지. 우리 수정교회는 교회 안에서 세 가지 사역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예배 승리하도록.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예배거든요. 예배는 주일 오전 예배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시간 또 오후 예배가 있고요. 또 주일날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Remnant 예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수요일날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는 우리 복음 편지하고 이제 새생명 새생활 마쳤고 이제 EBS 개인 양육 할 거예요. 한 명 한 명 살리는 말씀. 그리고 금요기도회. 금요기도회는 237 화요 제자훈련 세계복음 메시지를, 어려운 메시지를 제가 쉽게 여러분 붙잡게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매일마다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아, 이게 우리 교회에서 하는 공예배구나. 그러면서 두 번째, 절기 행사가 있어요. 우리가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와 1월 1일에서 신년 감사 예배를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 같이 드리고요. 조금 있으면 우리 4월 셋째 주가 되거든요. 그때는 부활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매년 7월 첫째 주는 맥추감사주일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11월 셋째 주 매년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12월 24일, 25일에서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우리가 이렇게 공예배에 승리하면서 이렇게 특별한 절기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 안에 특별한 행사가 있습니다. 겨울방학에 렘넌트들 복음으로 심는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있으면 날 풀리면 교회 주변을 캠프를 할 겁니다. 빛을 발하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한 5, 6년 멈췄는데 5월 되면 우리 야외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 중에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름방학 되면 우리 렘넌트들 성경학교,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우리 렘넌트들 복음 심는 금토일 시대니까 복음 심는 초신이 있습니다. 자, 이게 크게 세 가지로 우리 수정교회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하시라고 이렇게 딱 정리해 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회 밖에도 살려야 되잖아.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 세계복음화해야 되니까 현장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 수정교회 현장 사역. 그래서 뭐 많이 있지만 <clears throat> 담임 목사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같이 나누고자 해요. 첫 번째는 우리 수정교회가 수원 노회 소속이잖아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은 교회 소속이거든요. 그럼 저는 어디 소속이냐? 노회 소속이에요. 수원. 그래서 노회 활동을 합니다. 크게 세 가지 하거든요. 노회 임원이라서 회록서기를 제가 하고 있어요. 노회에서 노회 회의하는 것을 정리하는 거를 안 하려고 목사 몇십 년 동안 한 번 노회 빠졌는데 저 없는 데서 세워버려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교육부장이라서 상비부 교육부 행사를 제가 총 책임자로 있어요. 그래서 교회 수원 노회 안에 이제 Remnant 수련회라든지 여러 가지 노회 활동 교육부의 총 책임자, 그리고 우리 수원 노회의 북부 시찰, 중부 시찰, 남부 시찰, 우리 교회는 수원 남쪽이라서 중부 시찰이거든요. 제가 시찰 서기로 있으면서 시찰 교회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다들 어르신들 돼가지고 다 70대 넘으니까 제일 젊은 사람이 시찰 서기하고 그 다음으로 나이 많은 사람이 시찰장을 하거든요. 저 다음으로 나이 많은 사람이 60대 중반이더라고요. 그 위에는 다 70대고. 예, 빨리 저보다 어린 담임 목사가 나와야 제가 넘기는데, 예, 아무튼 이렇게 제가 노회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 제가 교회 밖에 파라 사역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학 사역을 잘하는 거 아니죠. 어쨌든 하잖아요. 대학. 저는 예전에 그 대학이 복음화돼야 세계 복음화된다는 언약을 지금도 붙잡고 하고 있는데, 수원과 화성 지역의 대학 지교회 이번 학기 4개의 대학 지교회를 가서 매주 4개의 대학 가서 복음 말씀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매주. 그리고 대학 전도학교에서 강사로 또 사역자로 섬기고 있고요. 그리고 대학 선교국에서 기획팀으로 있으면서 예비대학 수련회 주관 책임자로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현장 활동 우리 선교 사역입니다. 선교. 우리 교회가 지금 선교하는 나라가 크게 세 개예요. 첫 번째는 98년도부터 해서 28년 차가 된 태국 선교. 태국 선교의 총무로 있어서 매월 그 태국 선교를 제가 다 행정으로 소통하고 하는 해요. 가끔 지금 한 몇 년 하니까 귀찮으려 그러다가 사명이 저의 귀찮음을 너무 압도합니다. 태국 복음 하나님 너에게 주신 거야. 우리 교회 주신 거야. 이러면서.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태국 전도학교 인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중앙아시아 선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국 선교는 우리 교회 선교부에서 매월 10만 원씩 선교에 후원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계속. 중앙아시아는 헌금 후원은 안 하지만 말씀 많이 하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매월 셋째 주에 중앙아시아 전도학교에서 줌으로 말씀 전합니다. 비대면으로. 그러면 중앙아시아에 있는 지역에서 모여가지고 그 시간에 말씀 듣고 훈련받거든요. 어제 했어요. 어제도. 예, 계속. 그리고 1년에 전반기 후반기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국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선교부에서 5만 원씩 내면서 수정교회가 이사인데 개인적으로 5만 원 좀 짧은데 이제 좀 더 응답받아서 내년부터는 10만 원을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시국 Remnant 신학교 사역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시국은 선교사들이 들어갈 수 없는 지금 상태예요. 그래서 그 나라에 복음 가진 목회자들이 세워져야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Remnant 신학교 사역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면서 이거는 오늘 거는 좀 정리해서 좀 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교회에서 이렇게 하고 교회 밖에 현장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걸 보면서 오늘 그 사도행전 5장 42절 뭐라 그랬냐? 그들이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우리 교회 현장과 이 교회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증거하는 것을 끝까지 지속하게 하옵소서. 예, 이게 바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 될 거예요. 예, 교회, 우리 수정교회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여러분 잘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할 때 그리스도 복음으로 교회와 현장 살릴 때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주업이 이루어지는데요. 하나님의 주업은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에게 말씀을 성취하시는 일을 하시는 게 하나님의 첫 번째 주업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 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게 하나님의 두 번째 주업이에요. 세 번째는 여러분에 있는 관련된 영혼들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업입니다. 하나님의 주업이 이루어지는 두 가지 미션을 붙잡는 오늘 결론이 돼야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 이 하나님의 주업이 이루어지는 시작은 바로 예배 승리입니다. 예배 승리란 말은 그냥 예배 주일날 자리에 앉았다가 가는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예배의 핵심인 피제사의 언약인 그리스도를 붙잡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교회 와서 주일날 예배 드리잖아요. 그리스도 붙잡으면 예배 승리한 거예요. 그 말은 오늘도 여러분 예배에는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신 예배, 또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는 예배, 이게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 붙잡는 겁니다. 성경에 증거가 있어요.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에 보니까 아담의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가인과 아벨이 있었죠. 그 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세월이 지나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왜 그러냐? 가인은 자기의 곡식을 드렸어요. 그러나 아벨은 양의 피제사를 드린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그 이유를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는 예물이 증거하는 것이다. 무엇을 드렸느냐가 중요한데 바로 피제사를 드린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물론 감사한 예배 여러 가지 예배 있지만 그리스도를 붙잡는 예배가 돼서 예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주업이 이루어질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주업이 이루어지려면 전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전도가 회복되면 우리 가는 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여러분의 여정이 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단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 역사하시니까 귀신의 세력이 떠나가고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전도를 회복하는 것은 나 개인과 여러분 자신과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생명의 물이 고여있으면 썩지만 흘러야 맑듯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은혜가 이제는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증거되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시간표 주시면 복음 증거하시고 이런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주님이 전도를 회복할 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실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20절에는 보좌에 앉으신 주께서 그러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제가 지난주에 그런 얘기했어요. 날 풀리면 우리가 평상시는 여러분 직장이나 집에 현장 살리지만 날 풀리면 주일 오후에 교회 주변 캠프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랬거든요. 그래서 4월 이제 셋째 3주간 4월 그 6일, 13일, 20일 해가지고 3주 동안 교회 주변 캠프의 시간을 우리가 오후에 가질 기획입니다. 미리 하는 얘기가 기도로 준비하라고. 여러분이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 마음을 갖게 하실 거예요. 근데 목사님, 저는 아직 전도가 두려운데요. 그러면 교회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이 현장에 구원받을 자를 우리 교회에 보내주세요. 기도하면서 현장 돌면 여리고가 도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용기 주시면 그 물티슈 우리 교회 만든 거 잔뜩 있잖아요. 자료를 전달하는. 예. 그리고 하나님이 완전 역사하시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 실천하는 겁니다. 예. 4월 우리가 3주간 점심 먹고 이 교회 한 바퀴 현장을 돌면서 흑암을 꺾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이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이렇게 하는 나 자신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납니다. 예, 말씀이. 그래서 두 가지, 하나님 예배 승리하고 전도 회복해서 하나님의 주업을 이루는 저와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기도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며 날 매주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또 누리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배 승리하고 전도를 회복하여 하나님의 주업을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